구만 달러가 일시적으로 깨졌다가 다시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 올해 사월 트럼프 관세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폭락한 이후 칠 개월 만에 다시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모든 투자자들은 구만 달러 붕괴를 기정사실화하고 있고 시즌 종료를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생각은 다릅니다. on-chain 데이터는 미국 기관 투자자들로 추정되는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기술적 분석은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NextWave 아카데미입니다. 올해 사월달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은 칠만 육천 달러까지 하락을 했었죠. 이후 반등을 하면서 십만 달러를 꾸준히 상회했지만 최근 급락으로 인해 구만 달러가 붕괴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패닉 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시월에서 십일월 하반기 상승 가능성을 높게 보았고 기대에 못 미치면서 실망감이 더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가격은 크게 하락하고 있지만 on-chain 데이터와 기술적 분석은 정반대로 긍정적인 상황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on-chain 데이터와 기술적 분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실시간으로 단기 관점을 공유해드리는 단기 관점 공유 공간을 런칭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합류하신 트레이더 조 강사님이 시황을 드릴 예정이며 각종 대회에서 수상 이력은 말할 것도 없고 업계에서는 scalping의 대가라 불리는 전설적인 분위기 때문에 전달드리는 내용의 퀄리티는 후회 없으실 겁니다. 현재는 한시적으로 카카오톡 공부방과 텔레그램에서 트레이더 조님의 실시간 분석과 시황, 그리고 기술적 분석과 해외 거래소 두 편의 강의와 전자책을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정보란과 고정 댓글란 참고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on-chain 데이터를 바탕으로 오늘 시장의 심리와 수급, 그리고 확인해야 될 가격대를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확실한 가격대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끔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씨엠씨 가상자산 공포 탐욕 지수인데요. 현재 값이 십육으로 연간 기준으로도 가장 낮은 수준인 극도의 공포 영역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작년과 올해 저점 부근에서 비슷한 숫자가 나왔던 걸 감안하면 지금은 시장 참가자들 대부분이 겁을 먹고 있다는 뜻인데요. 비트코인 가격은 한번 구만 달러 선이 깨졌다가 지금은 구만 달러 초반까지 겨우 되돌아온 상태입니다. 심리는 바닥 근처까지 내려와 있는데 가격은 아직 완전히 무너지지 않은 구조라 그래서 이 구간대에서는 계속 빠질 것 같다라는 공포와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동시에 머릿속에 두고 아래 지지와 위 저항을 나눠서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누가 얼마나 공포에 빠져서 손절을 하고 있는지 단기 보유자들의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단기 보유자들이 거래소로 코인을 보내면서 본 손익을 이십사 시간 단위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검정색 선은 비트코인 가격이고요. 위쪽에 초록색 선은 이익을 보고 입금한 물량, 아래쪽 분홍색 보라색 선은 손실을 보고 입금한 물량입니다. 지금 분홍색 선이 마이너스 육만 비트코인 수준까지 깊게 내려와 있는데 이는 최근 사이클에서 보기 힘들었던 손절 물량이 쏟아지고 있다는 뜻이죠. 최근 반년 안에 들어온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잘라내자 라는 심리로 코인을 거래소에 밀어넣는 단계에 와 있다는 겁니다. 이어서 보시는 이 차트는 손실을 보고 있는 단기 보유자들의 비중을 나타낸 차트인데요. 파란색 선이 높을수록 단기 보유자들 중에 마이너스인 상태가 많다는 뜻이고요. 붉은색 음영 구간은 과거에 단기 보유자들의 항복이 나왔던 구간을 표시해둔 부분입니다. 지금 파란색 선이 다시 극단 구간까지 치솟으면서 과거 비트코인의 최저점 바닥 구간에서 보였던 스트레스 수준과 거의 비슷한 자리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죠. 매번 이런 구간 이후에는 중기적으로 바닥이 형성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도 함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트는 단기 보유자들의 실현 손실 규모를 칠 일 지수 이동 평균으로 본 지표인데요. 주황색 선이 단기 보유자들이 하루에 얼마를 손실 확정하고 있는지를 금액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값이 하루 약 사억 이천만 달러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죠. 이십이 년도 십일월 에프티엑스 붕괴 이후에 처음 보는 수준이고요. 이번 사이클에서 이미 한 번 바닥이라고 여겼던 두 구간보다 손실 강도가 더 큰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최근 반년 안에 들어온 단기 투자자들의 손절은 이 사이클에서 가장 강한 단계까지 진행이 됐고요. 그만큼 남아있는 약손절 물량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추가 하락이 더 나오더라도 점점 마지막 매도에 가까워지는 자리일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반등이 나올 때는 손절을 끝낸 물량과 숏커버가 겹치면서 되돌림 속도가 빨라질 수 있는 구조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급락하는 중에 추격숏을 여는 것보다 아래 지지대 근처에서 반등 신호가 나올 때 현물이나 저배율 롱을 분할로 잡는 쪽이 훨씬 안전해 보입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단기 투자자들이 던지는 와중에 반대편에서는 누가 코인을 받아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천 개 비트코인 이상을 보유한 고래 지갑들의 숫자를 나타낸 차트인데요. 주황색 막대가 고래 지갑수, 그리고 검정색 선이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최근 가격이 구만 달러 아래까지 밀리는 동안 고래 지갑 숫자는 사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빠르게 늘어나서 천삼백팔십사 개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코인을 내놓는 동안 큰 손들은 오히려 구만 달러 안팎에서 비트코인을 더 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는데요. 겉으로는 공포 분위기지만 이면에서는 하락장은 기회다 라고 보는 자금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신호입니다. 이 차트는 영구 보유자와 이티에프 수요 변화를 삼십 일 기준으로 나타낸 차트인데요. 아래 보라색 영역은 영구 보유자들의 순수요인데 현재 이렇게 흐름을 보시면 과거 어느 때보다 크게 치솟은 상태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오른쪽 원으로 표시된 구간처럼 이티에프 수요가 다소 둔화된 것처럼 보이는 동안에도 장기 보유자들의 수요는 계속 쌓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단기 투기 자금은 빠지고 있지만 몇 년 들고 갈 생각인 자금들은 이 가격대에서 오히려 공격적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추가적으로 이 차트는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간의 프리미엄과 자금 흐름을 보여주는 차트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다룰 씨브이디는 누적 거래 체결량을 의미합니다. 맨 위에 붉은 영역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고요. 가운데 있는 패널은 코인베이스 현물 씨브이디, 그리고 바로 아래에 있는 패널은 바이낸스 선물의 씨브이디입니다. 이걸 우리가 확인하는 이유는 주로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는지 매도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인데요. 최근 구간을 보시면 제일 위에 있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바이낸스 대비 마이너스였지만 점점 영에 가까워지면서 곧 양수 전환이 예상되는 구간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역사적으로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양수로 돌아서는 지점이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시작일 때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코인베이스 현물 씨브이디는 위로 올라와서 초록색 구간으로 진입을 했고요. 바이낸스 선물 씨브이디는 상대적으로 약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미국 현물 시장에서 매수세가 생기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는 쉽게 말해 미국에서의 현물 매수세가 바닥에서 비트코인을 받아내고 있다는 걸 신호로 읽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데이터를 합쳐보면 표면적으로는 단기 투자자들이 크게 손절하면서 공포가 극대화된 모습이지만 반대편에서는 고래장기 보유자들과 미국 현물 자금들이 조용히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구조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최근 김치 프리미엄이 많이 빠진 이유 역시 해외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가격이 한두 번 아래를 더 찌르더라도 시간의 문제일 뿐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점점 바닥 구간의 자리가 열리고 있다 라는 쪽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만약에 크게 한 번 더 조정이 나온다고 했을 때 어느 구간까지 열어두고 봐야 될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종합심리지수입니다. 검정색 선은 비트코인 가격, 파란색 선이 종합심리지수입니다. 오른쪽 동그라미를 보시면 현재 비율이 약 영 점 칠이 수준으로 영 점 칠오 아래로 내려가 있는 상태죠. 일반적으로 이 비율이 영 점 칠오 밑으로 떨어지면 단기 보유자들의 차익 실현 혹은 손절로 인해서 조정 압력이 강해지고요. 가격이 팔만 칠천오백 달러까지 조정이 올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이 가격대는 이십오 년도 삼월 이후 이번 상승장에서 여러 번 지지로 작용했던 자리라 깊은 조정이 온다면 마지막으로 점검해야 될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on-chain상으로 단기 보유자들의 항복과 장기 보유자들의 매집이 이미 최저점 바닥 근처에서 나오고 있는 그림이 많이 가까워졌지만 심리지표상 가격 측면에서는 팔만 달러 후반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여지는 아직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는 구만 달러 초반에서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키우기보다는 첫 번째로 구만에서 구만 이천 달러 구간을 일 차 방어선으로 세우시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팔만 칠천오백 달러 주변을 혹시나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깊은 조정 구간으로 열어두시고 시나리오를 잡는 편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 데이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표면적으로는 극단적 공포와 단기 투자자들의 대규모 손절, 이면에서는 고래와 장기 보유자들 그리고 미국의 현물 매집이 꾸준히 이뤄지고 있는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구만 달러가 다시 깨지느냐 아니면 구만 오천 달러를 회복해서 십만 달러 박스를 다시 되찾느냐가 가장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 구만 달러 아래로 잠깐 크게 찍었다가 긴 아래꼬리와 거래량을 동반해 되돌리는 그림이 나온다면 그때는 현물 위주로 분할 매수를 아주 작은 물량만 시작해볼 만한 자리이고 레버리지는 일 배에서 이 배 정도의 저배율로만 쌓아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만약 시장이 한 번 더 흔들리면서 강조드렸던 팔만 칠천오백 달러 주변까지 내려온다면 공포가 극단적으로 커지겠죠. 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땐 다시는 보기 힘들 수 있는 가격대가 될 가능성도 함께 열어두셔야 됩니다. 어느 쪽이든 공통된 원칙은 하나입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높은 배율로 방향을 찍기보다는 정해둔 가격대에서만 현물과 저배율 포지션을 분할로 운영하는 것이 계좌를 지키면서도 다음 라운드를 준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실시간 on-chain 신호와 가격대별 체크포인트는 영상 정보란과 고정 댓글란에 적혀있는 오픈톡방과 텔레그램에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볼게요. 지난 영상에서는 노란색 원자리에서 그대로 하락해주는 게 아니면 반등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려왔었죠. 영상 업로드한 다음날 바로 하락해주면서 매물대 구간 지지를 빠르게 뚫어버렸습니다. 현재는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 이런 식으로 상승해준다면 여러 번 말씀드렸던 retest 자리가 오게 됩니다. 신뢰도 높은 숏 타점이 나오는 거죠. 꼭 화살표처럼 상승하는 게 아니라 플랫이나 수렴 등의 패턴을 형성하면서 상승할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됩니다. 어떻게 상승할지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겁니다. 지금 바로 하락을 하던 retest 후 하락을 하던 다음 지지 구간은 팔만 삼천에서 팔만 육천 달러 구간이 될 겁니다. 상승 파동 시작 전 order block 구간이면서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노란색 범위 내에서 새로운 추세가 형성될 확률이 높을 겁니다. 위로는 돌파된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아래로는 핵심 매물대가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이 구간에서 어떤 패턴을 그려주는지, 어떻게 추세를 형성하는지 지켜보면서 매매 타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짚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일봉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기 직전인데요. 어제자 캔들은 이미 과매도권에 진입했다가 오늘의 반등으로 올라오긴 했지만 여기서도 하락이 나온다면 충분히 과매도권에 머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과거 차트를 쭉 분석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봉 알에스아이 과매도권 진입은 기술적으로 의미가 매우 큽니다. 일 년에 몇 번 나오지도 않는 이벤트일 뿐더러 나오게 된다면 곧 저점이 형성되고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반등할 경우가 훨씬 많았기 때문인데요. 지금 당장 알에스아이 때문에 반등한다는 소리가 아니라 곧 일봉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권에 진입한다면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시나리오 또한 염두에 두셔야겠죠. 정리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매물대 지지를 뚫고 추가로 하락하면서 장기 상승 추세선의 하방 이탈을 컨펌 지은 뒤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반등은 retest 형성의 움직임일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하방 지지 구간으로는 상승 파동 시작 전 order block 구간인 팔만 삼천에서 팔만 육천 달러 구간에 해당이 됩니다. 비트코인은 이 하단 매물대와 상단 추세선 사이에서 새로운 추세나 패턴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으니 실시간으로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봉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권 진입에 임박하였습니다. 역사적으로 일봉 알에스아이 과매도권 진입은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저점을 형성하는 아주 중요한 시그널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하락한다면 과매도권에 머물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매매 전략을 세우실 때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NextWave 아카데미에 소속된 트레이더 분들의 실시간 시황과 각종 유료 자료들을 한정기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에 오픈한 기술적 분석 강의와 해외 거래소 강의를 무료로 시청할 수 있게끔 제공해드리고요. 교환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정보란과 고정 댓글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NextWave 아카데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extWave 아카데미였습니다.